샬롬, 평안하십니까? 2월 11일 화요일 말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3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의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 마음과 새로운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예수님께서 레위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식사했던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의 이 말씀에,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이전의 상황들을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전에 어제 내용에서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바로 중풍병자를 고치신 그런 일이 있었고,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제 바닷가에 나가서 큰 무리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리고 지나가다가 이 알패오의 아들인 세관 레위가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 세관이 위치한 자리는 굉장히 높은 단상에 있었기 때문에 누구라도 지나가면서 볼 수 있는 자리였고, 바로 이 가버나움에 지나가는 여러 물품과 그런 물건들과 사람들에게 세금을 징수하는 일을 바로 이 레위가 하고 있었습니다. 이 세금 징수자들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어떠한 존재였습니까? 조국을 배신하고 그리고 로마에 재정적인 지원을 하는, 그렇게 이중으로 비난을 당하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이 세관, 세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회당에서도 축출당하였고 여러 사람들의 비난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이 세리 레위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명령을 하셨죠. 그리고 그 명령에 레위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였고, 그래서 이제 그의 집에 들어가서 레위 마태의 집에 가서 음식을 잡수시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 식탁 교제를 같이 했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15절에 나와 있죠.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동료들이었던 많은 세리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한 죄인들이라고 표현된 이 표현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법률을 어긴 그런 민사 형사상의 그런 법률을 어긴 그런 죄인이라기보다는 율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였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그런 엄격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그래서 식사를 할 때도 정결 예식을 행하지 않는 그런 이들을 죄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과 함께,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탁 교제를 하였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저 식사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의 친교의 교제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본 바리새인들은 굉장히 의아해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율법에 정통하고 많은 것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율법과 상관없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탁교제하는 그 이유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것에 대한 질문의 대답이 바로 2번이죠. 정죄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죠. 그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이 16절 하반절에서 묻습니다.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그 이유를 알 수 없었다라는 거죠. 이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습니까? 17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바리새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의인이 아니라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죠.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의롭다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진정으로 메시아를 고대한 것이 아니었고 그들이 죄인이라는 인식조차도 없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제 금식 논쟁에 대한 부분인데요. 3번 질문입니다. 금식하지 않는 제자들을 보고 논쟁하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금식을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유대 사회에 있어서는 1년에 단 한 번 이 대속죄일에 금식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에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할 것을 장려했습니다. 그들 역시도 그렇게 금식을 하면서 자신들의 경건을 도드라지게 보이도록 하였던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바리새인들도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하는 월요일이나 아마 목요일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금식을 하고 있는 이 와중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금식을 하지 않느냐라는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시죠. 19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20절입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의 이 금식 자체에 대해서 비난하고 지금 질문을 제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왜 금식을 하느냐, 그 금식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 사회에서의 금식은 왜 있었을까요? 그들의 회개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낮아짐과 겸손을 위하여서 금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멀어진 그러한 슬픔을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나아가기 위한 결단의 행동이 바로 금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은 슬픔의 때가 아니고 하나님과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순간이라는 것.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다시 만날 날들을 고대하면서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를 소망했던 것들을 생각하면 앞으로 금식할 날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4번 문제를 볼까요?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신다는 의미에 대해 묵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얘기하셨다고 했습니까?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죄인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들어오셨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역시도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이 죄악된 삶 속으로, 죄악된 우리의 삶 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님을 찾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죄악된 우리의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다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가장 1차적인 부분은 우리가 바로 죄인이라는 것, 우리가 의사 되신 진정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필요한 그런 완악하고 그런 죄악된 존재라는 것들을 우리가 인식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고아와 과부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친히 들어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임마누엘의 예수님께 감사하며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삶의 적용 5번 문제를 볼까요? 나에게 낡은 옷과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새로운 옷과 새 부대를 어떻게 만들고 무엇을 담을 것인지 생각해 봅시다. 참 실질적이고 또 생각보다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한다는 모든 행동들이 그것 자체에 얽매여서 과연 그 본질이 무엇인지를 놓친 채 과거의 그러한 형식에만 답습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과거 우리 선배 성도들은 주일에 돈을 쓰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금기시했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 자체에 너무 관심을 두고 집중한 나머지 그렇게 주일에 돈을 쓰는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정죄하고 비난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극단적인 얘기는 하지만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내가 예배하며 내가 생활하는 그 많은 것들 중에 과거에서부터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이 그것 자체에 혹시 목적을 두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정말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낡은 옷을 새로운 천으로 그렇게 보수하는 일이 없도록. 왜 그렇습니까? 그런 새로운 천은 세탁을 하게 되면 다시 줄어들기 때문에 모든 옷이 망가지겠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게 되면 그 새 포도주가 발효해서 그 부대가 터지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새 마음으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진정한 친밀한 교제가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